자, 선생님하고 첫 번째 학습지 내용을 우리 공부를 했는데요. 이미 앞에 나와 있는 빈칸 문제와 그리고 2018학년도부터 2020학년도 문제까지는 지금 이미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추가된 문항에 대한 풀이만 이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번 수업에서 항상 강조했던 것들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이번 수업에서 중요하게 선생님이 설명했던 부분은 바로 지각과 사람을 구성하는 구성 물질들 공통점과 그리고 차이점을 설명을 했었는데요. 둘 다 모두 공통적으로 많은 것은 산소였습니다. 그 이유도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잘 들었으면 이미 기억을 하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산소 다음으로 각각에서 많은 것이 바로 규소와 탄소였습니다. 이게 앞으로 여러분들 다음 차시에서 배울 내용들과 연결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 점 기억하고 이번 12번 작년 9월 달에 출제된 문제입니다. 12번 문제 풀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표는 지각과 사람을 구성하는 원소의 질량비를 나타낸 것이다. 그리고 가와 나는 각각 지각과 사람 중 하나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 여기에서 나와 있는 걸 보면 자, 똑같이 역시 산소는 가장 많고요. 그 다음 많은 걸 보니까 규소와 탄소로 나와 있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바로 이게 지각이고 그리고 이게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하나씩 해결해 봅시다. 먼저 기역은요. 가는 주로 물과 유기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과서 내용을 잘 기억해 보면요. 물과 유기물로 이루어져 있는 사람, 생명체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선생님이 물이 70% 그리고 유기물 같은 경우에는 탄소 골격이라는 설명을 덧붙였었는데요. 그 내용 기억하고 있다면 바로 기역이 틀린 문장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니은 한번 볼게요. 나는 지각에 해당한다. 이미 우리 앞에서 문제 볼 때 바로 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니은도 틀린 문장입니다. 그럼 사실 답은 이미 나왔죠. 그래서 디귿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와 나를 구성하는 원소 중에서 가장 큰 질량비를 차지하는 원소는 산소이다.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위에 표 나와 있죠? 가장 많은 질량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은 두 지각과 사람 모두에서 산소였습니다. 그래서 디귿 맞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2018학년도부터 2020학년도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렇게 질량비들을 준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그냥 단순히 해석만 할 줄 알면 돼요. 어떤 게 지각을 구성하는 건지, 어떤 게 사람을 혹은 생명체를 구성하는 비율을 나타낸 건지를 여러분들이 그 부분만 잘 이해하고 있으면 이 문제들을 푸는데 보기 내용이 어렵게 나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문제에서는 기역 문장 정도 여러분들이 좀 단어가 유기물이라는 단어가 조금 낯설 수도 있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선생님 설명했던 것만 잘 기억한다면 어렵지 않게 기역 문장도 해석할 수 있었을 테니까 문제 난이도는 굉장히 쉽게 출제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런 문제는 절대 틀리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잊지 않고 빈칸 그리고 앞선 2018학년도부터 2020학년도 기출문제 풀이도 찾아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좀 찾아보기 쉽게끔 선생님이 바로 뒤에 이어서 링크 붙여줄 테니까요. 바로 클릭해서 강의 이어서 들을 수 있도록 하세요. 이상입니다.